빌게이츠의 미래로 가는 길 십일 장 황금을 찾아서. 정보고속도로 사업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했다고 주장하는 기업과 컨소시엄이 일주일이 멀다 하고 여기저기서 속출하고 있다. 남보다 한 발이라도 앞서 결승선을 통과하면 떼돈을 벌 수 있으리라는 희망 아래 너도 나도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일로 매진하고 있다. 정보고속도로가 마침내 가동되면 일각에서 예상하는 것과는 달리 의외로 많은 승리자가 생겨날 것이다. 캘리포니아의 골드러시는 서부 경제를 빠르게 발전시켰다. 올바른 투자 전략만 마련되면 시간이 흐르면서 대규모의 자금이 유입될 것이다. 아직은 아무도 정보고속도로를 건설하기 위한 치열한 싸움에서 황금을 발견하지 못했다. 황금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아직도 많은 투자가 선행되어야 한다. 투자는 정보고속도로 시장이 크리라는 믿음이 있어야 촉발될 것이다. 그러나 집집마다 기업체마다 광대망 네트워크가 깔리기 전에는 제대로 된 정보고속도로도 제대로 된 시장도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 정보고속도로가 운용되려면 그 전에 정보고속도로를 구성하는 소프트웨어 플랫폼, 응용 소프트, 네트워크, 서브, 정보가전품이 모두 만들어져야 보급돼 있어야만 한다. 제대로 된 시도가 최소한 한 번은 이루어지고 거기서 이익을 거두기 전까지는 누구도 함부로 집집마다 정보고속도로를 들어보내기 위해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야 한다고 목청 높이지 못할 것이다. 내가 보기에 정보고속도로는 하루아침에 갑작스럽게 이루어지지는 않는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정보고속도로를 위한 연구개발비로 해마다 일억 달러를 투입하고 있다. 연구개발비로 투입한 돈을 어느 정도 회수할 수 있겠다는 전망이 설 만큼 가시적인 결과가 나타나려면 적어도 이런 규모로 앞으로 오 년 이상은 더 투자해야 할 것이다. 어쩌면 우리는 오억 달러를 그대로 날려버릴지도 모른다. 정부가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될 성역이 있다. 그것은 바로 호환성이다. 일단 셋톱박스를 구입한 소비자는 미국 어디를 가든지 그것을 이용할 수 있을 테니까 말이다.
호환성은 중요하다. 호환성이 마련되어 있어야 가전산업과 컴퓨터 산업이 발전할 수 있다. 나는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싱가포르를 통치해온 리콴유 전 수상을 만난 적이 있다. 이는 칠십이 세의 노정치가로 그때 정보고속도로를 시급히 건설해야 한다는 견해를 밝혀 나를 감동시켰다. 그러나 중국 정부는 여전히 정보에 대한 통제를 강화할 생각인 것 같다. 우지추안 중국 체신부 부장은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인터넷과 접속한다고 해서 우리가 정보의 절대적인 자유를 허용하겠다는 것은 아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많은 공감대가 마련되어 있으리라고 믿는다. 세관을 통과할 때 우리는 여권을 제시해야 한다. 정보통신이라고 해서 예외가 될 수 있겠는가? 프랑스에서는 혁신적인 온라인 서비스 미니텔이 정보 발생사들을 양산했고 온라인 시스템 일반에 대해 온 국민이 친숙해질 수 있는 분위기를 마련했다. 독일에서는 도이치텔레콤이 천구백구십오 년 아이에스디엔에 접속하는 사용자의 숫자가 크게 늘어났다. 첨단 통신 시스템에 대한 관심은 일본이 어느 나라보다도 높은 듯하다. 그러나 일본에서 정보고속도로의 운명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직 점치기 어렵다. 한국은 국민 소득에 비하면 피씨 판매량이 적은 편이지만 컴퓨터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가정용으로 팔리고 있다. 이러한 통계는 자녀 교육에 중점을 두는 강한 가족 구조를 가진 나라가 교육적 혜택을 제공하는 제품 생산에 풍부한 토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입증한다. 정보고속도로가 집집마다 깔리는 속도는 한 나라의 국민 총생산 지디피에 많이 좌우될 것이다. 개발도상국에서도 기업체와 학교에 깔린 정보 네트워크는 사회 각지에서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며 선진국 국가의 소득 격차를 줄이는 데 많은 기여를 할 것이다. 정부가 주도하는 나라에서는 빠르게 발전하는 기술 세계의 판도를 제대로 읽지 못한 엔지니어에 의해 정보고속도로가 졸속으로 건설될 가능성이 높다.
일본에서 하이버전 고선명 티비를 개발할 때 사실 이런 사태가 발생했다. 이미 케이블 시스템은 디지털 신호를 전송할 수 있는 방식으로 조금씩 바뀌고 있으며 상당수의 케이블 회사들은 피씨 사용자들에게 인터넷과 각종 온라인 서비스에 접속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 지역 전화 회사들은 갈수록 치열해지는 경쟁을 헤쳐나가야 할 것이다. 이들은 수세에 몰려있다. 다른 전화회사나 케이블 회사가 자기네 지역까지 치고 들어와 전화 및 각종 통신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볼 공산이 크기 때문이다. 백 년이 넘도록 전화회사들은 준독점 상태에서 꾸준히 흑자를 내왔다. 그러다가 갑자기 경쟁의 마당에 뛰어들게 된 것이다. 나는 피씨 케이블 모드보다는 아이에스디엔의 수용이 더 빨리 이루어지리라고 본다. 전화회사들은 현재 수준의 전화선만 가지고도 저렴한 가격에 광대역 데이터 전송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창의적인 방안을 연구하고 있다. 새로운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수익을 증대시키면서 전화회사와 케이블 회사는 모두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 정보고속도로의 다양한 전문 영역을 하나의 조직으로 묶으려는 기업 통폐합은 성공할 가능성이 희박하다. 우리는 제휴관계를 믿으며 또 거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생각이다. 그러나 우리의 핵심적인 임무는 정보고속도로를 위한 소프트웨어를 많이 만드는 것이다. 우리는 새로운 응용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많은 하드웨어 업체에 유용한 소프트웨어 도구를 제공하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